저는 뉴질랜드에서 가죽 공장을 운영하는 김 사장입니다. 뉴질랜드에서 많은 목축민들은 야크의 소가죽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저는 이곳에 가죽 신발 공장을 열었습니다. 뉴질랜드 북부에서 자란 두 살 정도의 소는 최고급 소가죽에 속합니다. 여기에서 저는 원료를 싸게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국민들이 진짜 최고급 가죽 신발을 신을 수 있습니다. 어제 출시되자마자 바로 이천 켤레 팔았어요. 정가 오십만 원 넘은 가격. 연말에 공장 직판 빅세일 오늘 십분의 일 가격 구매 가능해 바닥 가격에 천장급 신발 살 수 있습니다. 행사가 끝나면 다시 원가로 올라갑니다. 이 신발은 털가죽이 두껍고 겨울에도 신을 수 있어 신발 겉면은 통 소가죽이고 뉴질랜드 최고급 소가죽은 구김이 없고 변형도 없고 속은 최고급 양털 들어가 보온성이 아주 좋아요. 바닥이 미끄럽지 않고 매우 가볍습니다. 입기 너무 편하고 여러 스타일도 잘 어울리고 등산이나 산책이나 발이 전혀 지치지 않고 너무 편해요. 행사 가격에 맞춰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빨리 한 켤레를 준비하세요.